유월 구일 목요일입니다. 여기는 위에 콘크리트가 두께 삼백오십이고 밑에 스티로폴이 이백사십 해갖고 총 육백 정도 나옵니다. 지금 사이즈는 천사백에 삼백이십 정도 되고 코아로 다 뚫었습니다. 아까 작업하던 데가 이 위에입니다. 여기가 이십팔 층이고 이 위에는 이십구 층 옥탑입니다. 여기 하고 이십팔 층으로 내려와서 저 안에 칠십오 파이 하나 뚫었고요. 여기 위에 이백 파이 두께 이백팔십 하나 뚫었고 여기도 이백 파이 두께 이백오십입니다. 와, 이 자리에 기계 단다고 애먹었습니다. 일단 마치고 내일 세 개가 지금 기계를 달아놨는데 여기도 장난 아니죠. 저 안에 한 개, 두 개, 세 개 뚫어야 됩니다. 일단 저건 내일 아침에 하고 마치겠습니다. 지하에 내려와서 육백오십에 육백, 두께 이백 티 두 개소 작업했습니다. 만촌동 현장에 두 시에 끝나서 밥 먹고 봉덕동 현장에 왔습니다. 여기는 물 빠지는 데가 없어서 한 개, 두 개, 그리고 저 차 있는 데 밑에 세 개 뚫었습니다. 파이는 백이십오 파이고 두께는 요 자리가 이백이고 저기도 이백이고 여기는 삼백입니다. 어, 오늘 마쳤습니다. 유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은 대구역 앞에 현장에, 아파트 현장에 왔고요. 여기는 세대 사 층의 벽체입니다. 코아 오십 파이 두께 이백오십 하나 하고요. 오십 파이 두께 오백 하나입니다.
백이십오 파이 두께 오백 한 개입니다. 여기 하고 저 다른 동에 커팅하러 갑니다. 오전에 다른 동에 코아 세 방 뚫고 지금 옆 동에 넘어와서 벽체 천에 팔백, 두께 백오십입니다. 삼, 사, 오 층 세 개소 하고 지금 안에 덕트통 확장인데 구백에 이백입니다. 지금 링카타가 병원에 가 있어서 막창은 못 내주고 대신에 칼집을 몇 번 더 내놨습니다. 이거는 깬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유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. 점심 먹고 세대에 건식으로 백 파이 세 개랑 세 개, 여섯 개랑 육십오 파이 하나입니다. 두께 이백입니다. 옆집으로 넘어와서 건식 육십오 파이 두께 이백이 아니라 백팔십이네요. 아까 자질 안 해봤는데. 그리고 여기는 왼쪽은 쓰리보가 박혀있고 코아 한 구멍이랑 육십오 파이 하나랑 백 파이 세 개는 쓰리보 없어가 뚫었습니다. 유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. 토요일날 하던 데 이어서 오늘은 팔백에 천, 두께 백오십 티 여덟 개소 작업했습니다. 마치고 내일 이어서 오겠습니다. 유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. 여기는 대구 태평로 이가 현장에 작업 중입니다. 며칠 전부터 벽체랑 바닥 커팅을 하고 있는데 벽체는 열다섯 개소 다 했고요. 바닥은 지금 기존 덕트 있는 거에 이백이십 정도 확장입니다. 그 지금 우리 앞에 다른 팀들이 작업하다가 엔진 파트너랑 육공으로 두드려 깨는 바람에 민원이 하도 많이 들어와서 저희가 전기 커팅기로 작업하고 있습니다. 뭐 커팅기로 다 넣으면은 지금 이게 바닥 두께가 이백십이기 때문에 저희는 한 방에 잘리죠. 뭐 두드려 깰 것도 없고 창문 다 열어놓고 잘라도 뭐 조용합니다. 사이즈는 확장이 한 이백이십에 길이가 구백이고요. 두께는 이백십입니다. 오늘 보자. 벽체는 열다섯 개소 했고, 어제 바닥 네 개소 했고, 오늘 바닥 열한 개소 했습니다. 내일 열한 개소 남았는데 또 다른 데 코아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마치겠습니다. 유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은 세 대의 코아 들고 왔습니다. 커팅은 일단은 여섯 개소 남았는데 지금 다른 작업 때문에 일단락 됐고요. 여기는 두께 오백이고요. 백이십오 파이 하나랑 여기는 칠십오 파이 두께 오백 한 개고요. 여기는 칠십오 파이 두께 이백오십 한 개입니다. 그 지금 삼 층부터 구 층까지 작업했고요. 사 층은 저번에 했어갖고 총 여섯 개 층이네요. 삼, 오, 육, 칠, 팔, 구. 총 열여덟 개 작업했고, 커팅은 일단 다음 주에 하지 싶은데 여기 코아도 십사 층 정도까지 위로 더 올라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일단은 또 다른 현장 돌다가 와갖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커팅한 거는 제가 영상을 못 담았는데 다음에 마무리할 때 시간 나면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